종합편성 채널 MBN에서 2013년, 2014년 방영되었던 집단 토크쇼 예능 프로그램 인생고민 해결쇼 신세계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여자들이 남자에게 묻고 싶은 남자들의 속마음을 토크쇼를 통해 여자에게 가르쳐주면서 여자들의 고민을 덜어주고 힐링해준다는 의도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어느 한 번은 시가에서 마련해준 신혼집 비밀번호를 시어머니께 알려줘야 하는지에 대해 토론 주제가 잡혔습니다. 토론이 진행되면서 패널 김태훈은
경제적인 독립은 못하고 있는데 다른 권리는 다 갖겠다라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러자 여성 판정단 측에서는
집을 해주셨어요. 집에 생활할 수 있는 거는 저희 쪽에서 해드렸어요. 그럼 공평해진 거잖아요.
라며 집값과 혼수를 동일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가에서 집을 해주었고 처가에서 혼수를 해주었으니 공평하다는 주장에 김태훈은
집값이 1억이고 혼수를 3천만 원 해왔으면 친정엄마는 1번 오고 시어머니는 3번 가면 됩니까?
라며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에 여성 판정단 측에서는
그럼 저애가 애 낳아주는 건요?
라고 받아쳤습니다. 현장이 과격해지자 진행자들이 중재를 하고 다른 인물로 넘어갑니다. 2. 애를 낳아주다라는 표현에 있어서 남초와 여초의 반응은 극과 극입니다. 여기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한 게시글을 보면 반반결혼 예정인 여성이 딩크였는데 남친이 자꾸 설득해서 낳아준다라고 표현을 했다고, 그런데 낳아준다라는 말에 꽂혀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다고, 그럴 거면 낳지 말자고 했다고 합니다. 이런 반응에 여성들은
낳아주는 거 맞지 않냐.
저 정도면 낳아주는 게 맞지 뭘.
자꾸 임신 출산을 당연한 것처럼 깎아내리고 별거 아닌 걸로 여기려는 남자들이 저렇게 낳아준다는 말에 흥분함.
여자가 100% 고통 느끼면서 낳는 거니까 낳아주는 거 맞잖아.
등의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여초 커뮤니티에서는 그러면 애는 남자가 낳냐? 여자가 애 낳으면 자기 몸 상하는 건 당연한 건데 희생하는 것이다. 애 낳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여자가 이런 위험을 감내하고 애를 낳는 것이니 낳아준다라는 표현이 맞다. 와 같은 주장을 펼칩니다. 반면 남초 커뮤니티에서는 임신기간 동안 남편 없이 혼자 고생하면서 보냈냐? 대리모 마인드인가? 아이를 물건으로 보내 등의 주장을 펼칩니다. 사실 낳아주다라는 표현 자체는 여초 커뮤니티에서 말했듯이 출산에 있어서 아내가 더 고생했음을 인정해주는 그런 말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결혼식에서 남편이 장인 장모님께 이렇게 이쁜 딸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하면 전혀 이상하지 않고 위화감도 들지 않습니다. 또한 아내가 출산하고 난 뒤 시부모가 이렇게 이쁜 아이 낳아줘서 고맙다라고 말을 했다고 했을 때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표현을 아이를 낳는 본인이 사용하면 굉장히 어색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아이를 낳는 것을 두고 생색을 내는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밥을 사주다, 방을 치워주다로 예시를 들어보면 밥을 사줘서 고마워와 내가 밥 사줬잖아. 방 치워줘서 고마워와 내가 방 치워줬잖아. 이런 뉘앙스입니다. 이처럼 동사 뒤에 주다를 붙인 말은 본인이 본인이 한 일에 대해 사용할 경우 선심을 쓰는 느낌, 생색을 내는 느낌, 더 나아가 내가 이만큼 고생했으니 너는 그걸 알아줘야 한다라는 대가성 느낌을 줍니다. 축복받아야 할 아기를 마치 하나의 조건부 부산물 정도로 취급하는 느낌이기에 이는 모성애가 결여되었다는 느낌을 줍니다. 엄마가 낳은 아이, 엄마에 의해 낳아진 아이. 아마 낳아준다고 말하는 여성들은 본인들도 엄마에 의해 낳아진 아이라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에 본인들 역시 낳아준다라고 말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